앞에 그림 하나가 더 걸렸죠? 가끔 우리 신자분들이 이콘, 이콘이라고 자꾸 하시는데 성화 중에서 이콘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콘은 특별한 양식에 맞춰서 작성된 그림이고, 앞에 보시는 이 그림은 이콘은 아니고 그냥 성화죠. 아주 유명한 성화, 렘브란트의 돌아온 탕자라는 성화인데 사실은 전체의 그림은 아닙니다. 중요한 부분만 잘라서 이렇게 앞에 걸어놨는데, 돌아온 탕자라고 하지만 주인공은 아버지죠. 자비로우신 아버지. 렘브란트가 신앙을 가지고 있었고 자기의 삶을 돌아보면서 사실 렘브란트의 삶도 굉장히 굉장히 뭐라고 하죠? 이렇게 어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고 또 우여곡절도 많았고 또 굉장히 말년에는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자기의 삶을 돌아보면서 또 아버지께 자비를 청하면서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린 그림들이 있는데 빛의 화가라고 하죠. 그래서 빛을 상당히 잘 이용하는데 이 그림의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아버지의 손에 있습니다. 그래서 손 하나는 남자 손이요, 손 하나는 여자 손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하느님의 부성과 모성을 다 의미한다는 거죠. 돌아온 탕자는 뉘우치고 돌아온 게 아닙니다. 어떻게 본다면 물론 전체적으로 회개라고 할 수 있지만 왜 돌아왔죠? 자기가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 아버지 집에 가면 종들도 잘 먹지 않느냐 하면서 아버지로서 기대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인간적인 자비를 기대하고 돌아왔죠. 근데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 안아주고 가락지를 껴주고 입 맞춰주고 이렇게 합니다. 그 잔치를 벌여줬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세파에 시달려서 누더기가 된 옷을 가지고 머리도 빡빡 깎았죠. 그렇게 돌아온 아들을 아버지가 이렇게 안아주고 있는 모습, 바로 하느님이십니다. 여러분들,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언제나 자비롭게 안아주세요. 벌을 받는다, 벌을 받지 않는다. 우리가 가만히 생각할 때 하느님께 죄를 지으면 벌을 받고 죄를 안 지으면 벌을 안 받고 이렇게 생각하지만 벌이라는 자체는 하느님께 보호받지 못하고 치유받지 못한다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살면서 행복이라는 것, 기쁨이라는 것, 즐거움이라는 것이 우리에게서 박탈되어지면 그게 불행이 아니겠습니까? 몸이 아프거나 마음이 아프거나 정신이 아프거나 그것뿐만 아니라 기쁘지 않은 것, 즐겁지 않은 것, 행복하지 않은 것 자체가 바로 벌이요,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괜히 잘못 살면 벌 받을까 봐 소극적인 그런 하등통회의 마음으로 살지 말고 하느님과 함께 머물면서 그분께로부터 생명력을 받고 그렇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미사 안에 온전히 머물러야, 말씀 안에 온전히 머물러야, 기도 안에 머물러야 가능해요. 그래서 성당에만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신앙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머물를 수 있어야 되는데, 가톨릭 신자들의 특징은 뭐죠? 미사 안에서, 말씀 안에서, 기도 안에서 이것이 결여되어 있으면 아무리 몇십 년을 성당에 다녀도 뭐가 생기지 않아요? 믿음이 생겨나지 않습니다. 믿음은요, 믿습니다.
이래서 생겨나는 게 아니에요. 자꾸만 들으면서 하느님을 느끼면 믿음은 자연스럽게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뭐 적극적으로 믿는다라고 외치지 않아도 믿음은 들음에서 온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미사 안에, 말씀 안에, 기도 안에 온전히 머무시기 바래요. 미사할 때마다 마지막 미사인 것처럼, 유일한 미사인 것처럼 내 모든 것을 하느님께 드리면 하느님께서는 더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아셨죠? 미사할 때는 어떤 얼굴로? 행복한 얼굴로, 웃는 얼굴로, 오만 가지 죽상하지 말고 하느님께 내 마음을 드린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머무시기 바래요. 자꾸만 자꾸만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왜? 이것이 나를 살리고 다른 사람을 살리기 때문에 그래요.